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봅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지난 주일날 하나님께서 네 가지 바람을 불어주셨어요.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어떤 바람인가요? 성령의 바람. 두 번째, 예? 돌파의 바람. 세 번째, 공급의 바람. 네 번째, 생기의 바람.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바람을 풀어주셨기 때문에 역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계속해서 여기저기서 간증이 들어와요. 간증이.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공급하신다는 거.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계속해서 증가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이 시기에, 이 계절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바람을 우리에게 불어주셔서 하나님의 풍성함을 맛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할렐루야. 넘치게 맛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 삶 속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을 깨닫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이게 가속화가 되는 거예요. 가속화. 하나님의 바람이 가속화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성령의 바람, 돌파의 바람, 공급의 바람, 생기의 바람이 가속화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들이 나타났어요. 표적과 기적들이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 이만 명, 당시 이만 명이 훨씬 넘는 사람들이 작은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로 배불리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어요. 할렐루야. 사람들이 그것을 보니까 야, 예수님을 막 쫓아다닙니다. 더 쫓아다녀요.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을 로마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그 능력, 당신의 표적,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니까 우리가 당신을 왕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예수님을 영원한 왕으로 세우시는데 그 방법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다른 방법이었어요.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 뜻을 이루는 방법이 그러한 방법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통을 받으면서 채찍을 맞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사랑 때문에 죽으시는, 사랑 때문에, 사랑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고 영원한 왕으로 세워지는 것. 할렐루야. 이것이 아버지의 방법이었어요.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다고 하니까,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고 하니까, 주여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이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사람의 방법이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돼. 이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운 그 풍성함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바람이 더 강력하게 불 것을 예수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붙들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할 때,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더 강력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 이거에 대해서 풀어놓으시라, 풀어놓으라, 하나님께서 하신다 라고 하셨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을 깨닫게 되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특별히 다섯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가, 이거를 보기를 원하셔요. 사실 아브라함도 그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믿음의 사람. 근데 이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뜻은 이해했지만 하나님의 방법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처음에 하나님의 뜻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열국의 아버지가 되고 많은 자손들을 얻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방법, 뜻은 알았지만 방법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자기 방법을 씁니다. 오늘 여기 로마서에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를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자기 방법 썼어요. 그래서 자기 힘으로 여종을 취해서, 그죠? 사라가 자기 여종을 줬죠. 그래서 그 여종에 들어가서 아이를 낳았어요. 이스마엘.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 방법으로 인해서, 사람의 자기 의를 세우는 그 방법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습니다. 아브라함도, 심지어 아브라함의 후손들도 지금까지 고통을 받아요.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창세기 십칠 장에 오셔서 아브라함아, 너는 내 앞에 행하여서 행이 완전하라. 예, 나의 방법을 따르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믿음의 방법이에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기적에 이삭을 낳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백세가 된 사람이, 이미 다 끝난 사람이, 이미 죽었다는 사람에게서 아들을 낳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믿음으로, 믿음으로 자식을 얻는, 믿음의 순종으로 아이를 얻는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순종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을 향한 그 바람이, 아름다운 바람, 멋진 바람, 그 풍성한 바람이 더 강력하게 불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순종을 하세요. 할렐루야. 자, 두 번째 사람을 봅시다. 야곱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두 아이를 주었어요. 하나는 에서고 하나는 야곱입니다. 사실 에서가 장자의 축복을 받는 사람인데 왜 먼저 낳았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처음부터, 나기 전부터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셨어요. 처음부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인내하고 하나님 앞에 참으면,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방법을 썼어요. 자기 의를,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사람을 붙들고 사람을 속여서 그것을 취하려고 했어요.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멀리 쫓겨나가죠. 이십 년 동안 다른 나라에서 고생고생합니다. 이십 년 동안. 그 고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돼요. 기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람과 씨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씨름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씨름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온전한 축복을 주십니다. 사람을 속여서 취하려고 하는 그 축복, 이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붙들고 밤새도록 붙들고 하나님 내게 축복하지 않으면 가게 하지 않겠나이다. 필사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 붙들지 말고 하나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예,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사람 붙들지 말고 하나님을 붙들어라. 필사적으로 하나님을 붙들어라. 믿음의 역사가 큰, 역사하는 힘이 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하시기 바랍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필사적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단비를 쏟아 부어주셨듯이, 삼 년 반 동안의 기근이 완전히 한순간에 해결되었듯이, 공급의 능력이 풀어졌을 때, 공급의 바람이 풀어졌듯이, 여러분 필사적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려 보세요.
달라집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사람 매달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보세요. 필사적으로. 그냥 희미하게 매달리지 말고 필사적으로 매달려 보세요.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라는 얘기예요. 전심으로 나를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니. 할렐루야. 예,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랬을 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데 놀라운 축복을 주시잖아요. 영원한 축복, 이름이 바뀌어졌어. 이스라엘이라. 이기는 자라. 여러분, 이기는 자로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 하나님께서 요셉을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가장 탑으로 세우시기를 원하셨어요. 장자로. 우리 사랑마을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장자의 축복이 있을 것을 선포합니다. 오늘 저에게도 주님 오셔서 너는 장자 축복이다 하셨어요. 여러분, 장자 축복이 여러분 삶 속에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요셉을 높여주시기를 원하셨는데 요셉은 어떻게 높아지려고 했느냐? 다른 형제들을 다운시켜서 아버지 앞에 고자질하는 거예요. 다 잘못을. 그래가지고 다른 형제들을 다 눌려가지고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거예요. 꿈을 꿔도 막 자랑해서 자기를 스스로 높여서 높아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것으로는 온전히 높아질 수 없어요. 영원히. 잠깐 높아질 수는 있어도. 그래서 하나님은 요셉을 데려다가 사람으로서 사회적으로 가장 낮춘 곳, 노예로 팔려가게 만듭니다. 자기 자신을 낮출 때 하나님께서 가장 높이셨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방법 뭐냐? 다른 사람을 깔아뭉개서 높아지는 것이 아니고 자기를 낮춰서 높아지는 거예요. 자기를 낮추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방법이에요. 여러분, 요셉처럼 스스로를 낮췄을 때 높아지는 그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달라져요. 자, 네 번째, 하나님의 방법이 있어요. 아, 이 사람도 하나님이 참 택하셔서 태어날 때부터 그 얼굴이 아름다웠어요. 그 부모가 볼 때, 와, 이 아이는 보통 아이가 아니구나. 누구예요? 모세입니다. 그래서 사십 대가 되니까 하나님의 뜻이 뭔가 좀 스물스물 와요. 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의 동족을 구원하는 것, 아, 이게 뜻이구나. 내 인생의 음? 목적, 사명이겠구나 생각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그 사명을 잃어보려고, 그 뜻을 잃어보려고 애를 쓰는데 무엇으로 이루려고 하느냐? 주먹, 내 주먹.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주먹으로. <laughs> 그래서 애굽의 사람을, 애굽 사람을 때려서 죽이잖아요. 음? 자기 동족을 막 괴롭히니까 애굽 사람을 데려다가 때려서 죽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광야로 가. 이거예요. 광야로 가라. 내가 나의 뜻을 너를 통해서 이룰 텐데 이 주먹으로는 이룰 수 없다 한다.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무엇을 다루는 거예요? 그 마음, 중심, 온유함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유할 때 이루어집니다. 온유함의 방법으로 이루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여러분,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의의 마침이 되시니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은 온유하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뤘어요. 여러분, 모세도 온유해졌을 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온유함으로 나아가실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 다윗은 훈련을 오랫동안 받았어요. 십수년 동안 광야에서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면서 오직 하나님만 구하는 사람으로 훈련받았어요. 그리고 여러분, 헤브론에서 칠 년 반 동안 유다의 한 지파의 왕으로 훈련받았어요. 오랫동안 훈련받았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약 이십 년 정도를 훈련받은 거예요. 헤브론에서 훈련까지 하면. 아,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예루살렘을 취해서 예루살렘 가운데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죠? 이십 년 동안 훈련받은 다윗조차도 자기 방법을 생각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방법에서 벗어나는 것, 이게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쉽지 않지만 여러분 꼭 이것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법궤를 옮길 때는 어깨, 제사장이 어깨에 매서 해야 되는데 수레에 실었어요. 수레. 여러분, 다윗이 수레에 하나님의 금, 금으로 옷 입혀진 그 법궤를 탁 실을 때는 그냥 수레겠어요? 아마 금으로 다 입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와, 하나님 너무 기뻐하시겠지 생각했을 거예요. 이렇게 멋진 수레를 하나님을 위해서 준비했으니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자기 옳은 소견에, 옳은 소견. 그러나 수레로 했을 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고 수레라 했을 때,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 다윗마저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합니다. 다윗에게마저도 하나님의 방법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웃사가 죽습니다. 제사장이. 당시에 제사장이 죽어요. 다윗은 오해를 했어요. 와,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보다. No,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뜻이 아닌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거예요. 나중에는 깨달았어요. 육 개월 뒤에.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을 찾습니다. 아하, 법궤를 매는 거구나. 하나님의 방법을 썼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축복하시는지. 할렐루야. 바람의 역사가 더 강해지기를 축복합니다. 내 뜻, 내 옳은 소견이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했을 때 하나님의 바람이 더 강력해진다. 은혜의 바람이 더 강력해진다. 와, 예루살렘에 법궤가 들어온 뒤로부터 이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강력한 영광이 더 임합니다. 그래서 주변의 나라를 다 점령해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하나님의 뜻을 붙들 때 여러분, 그 뜻을 성취하고 이루어갈 때 저와 여러분의 방법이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필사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돼요. 온유함으로 나아가야 돼요. 믿음의 순종으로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겸손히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윗에게 부어졌던 그 은혜가, 야곱에게 부어졌던 그 은혜가, 요셉에게 부어졌던 그 은혜가, 모세에게 부어졌던 그 은혜가, 아브라함에게 부어졌던 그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과 함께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사람 앞사람 뒷사람 축복하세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합시다. 아멘.